저자를 보면 이분이 진짜로 이 강의를 엄청나게 많이 하시고 유튜브에도 보면 이분이 강의하시는 영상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또 이 목소리까지 기억이 잘 나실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어린 시절도 굉장히 불우했고 거의 20대가 될 때까지 별 그게 없었다가 군대에 가서 정말로 이렇게 생애 전환기를 맞아서 책이라는 거를 태어나서 처음 읽게 되고 그 다음부터 많은 변화가 생겨서 이 인터넷 블로그에서 자기가 말한 것을 실행하면서 초인이라는 이 별명도 얻고, 그래서 이 초인 용쌤으로 블로그에 되어 있고요. 또 유튜브도 하고 계시고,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정말 많이 풀리고, 이 책이 아마 작년엔가 나왔을 텐데 작년에 상당한 베스트셀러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어디를 틀어도 이 책이 나올 정도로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의 이 에필로그를 보면 제목이 많은 걸 말해주는 것 같은데 머리 좋은 사람이 실행하는 사람을 못 이긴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29살이 되도록 그때 처음 뭐라도 해보고 죽자라고 이제 마음을 먹고 하루에 책 5페이지, 5쪽 읽기, 한자 하루에 2개 외우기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할 수 있었는데요. 이분이 하여간 이분에게 있어서 그때까지의 인생은 정말 진짜 정말 하나의 거석처럼 절대로 내가 어떻게 움직일 수 없는, <laughs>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거대한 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잘게 부숴서 움직여 보자고 했었고, 그래서 내가 제어할 수 있는 최소한의 시간 단위를 하루라고 집중하기로 마음먹어서 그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로 하고, 그 다음에는 내가 이걸 어떻게 실행할 수 있을까 해서 SNS에다가 매일 올리면서 자기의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8페이지에 보면 위에 동사형 인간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실행이 따르지 않으면 재능도 두뇌도 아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나는 동사형 인간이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고요. 공자님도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도 결국 이 실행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마지막에 내가 다시 태어나고 싶다는 절박함이 결국은 절박함이 열망을 만들고 또 그렇게 실행을 함으로써 오늘의 이런 기적을 이루게 됐다라고 이제 에필로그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뒤에 목차를 보시면 열등감이 나를 살렸다. 열등감이 최근에 이제 큰 이슈가 되고 있죠. 그래서 열등감이 나를 살렸다. 그리고 일일 일행은 이렇게 시작되었다. 그리고 일일 일행 생활이 인생이 달라진다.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일 일행의 습관으로 독서, 공부, 운동, 재테크 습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당신을 실행력 갑으로 만드는 법칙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1장에서 열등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열등감은 항상 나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맨 앞에 그래서 썼듯이 표지 뒤편에 보면 나는 약하다, 그래서 강해질 수 있다, 부족하다, 그래서 채울 수 있다, 경험이 없다, 그래서 경험을 쌓을 수 있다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로 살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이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고등학교 2학년 때 얼마나 이렇게 그냥 러시안 룰렛 같은 그런 그냥 자기 삶을 방치하는 그런 삶을 살았었는지, 근데 거기서 자기 이제 친구의 사고를 보면서 한번 어떤 충격을 받게 되지만 사실 거기서 특별히 바뀌지는 않고 그냥 충격적인 사건으로만 기억하고 있었고, 20페이지 아래서도 그냥 어린 시절 내 인생은 한 마리의 개와 같았다라고 정말 그만큼 이렇게 가족 간의 어떤 사랑받지 못함이나 학대나 여러 가지가 그냥 아무것도 되지가 않고, 21페이지 중간에 보면 사랑받지 못했으니 사랑하는 법을 몰랐다라고 하는 말이 가장 가슴 아팠던 것 같아요. 정말로 보면 이게 왜 정말 이 자기가 좋은 감정을 거꾸로만 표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도대체 왜 저러나 싶은데 보면 거의 대부분 이렇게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뭐가 감사하고 기쁘고 좋을 때 그거를 이상하게 삐딱하게 속마음은 사실 아닌데 그걸 어떻게 감사하고 어떻게 내가 당신을 좋다, 좋아한다라고 하는 말을 하질 못하니까 이렇게 우리가 선물을 주면 화를 내고 <laughs> 이런 것들 많이 볼 수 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호의를 베풀면 호의가 돌아온다는 상식조차도 익히지 못한 채 으르렁거리는 법만 배웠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21살 때 재밌게도 이 강제적인 조직인 군대에 가서 새로운 계기를 맞게 되는데, 여기서 처음 군대에서 닮고 싶은 사람을 만났기 때문이다. 그래서 거기서 어떤 동기생인데 굉장히 이제 모범생으로 살아온 사람을 보고, 아, 내가 정말 부족하다고 느끼고, 근데 이 사람이 아마 다른 사람하고 다른 점은 이 사람한테 직접 다가가서 공부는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처음에 물어봤던 게 큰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닮고는 싶어도 차마 말을 못 건네고 그래서 빙빙 돌다가 괜히 스스로 이제 더 벽을 쌓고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의 이 모든 거의 시작은 물어봤던 것 같아요. 공부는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딱 처음 정말 이 알을 깨는 듯한 이 행동이 아마 이 한 번의 질문이 아니었나 싶어요. 질문이라는 게 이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닌데 이게 아마 이 사람의 오늘을 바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 아이도 틀림없이 닮고 싶은 사람이라고 보였을 정도니까 따뜻한 눈빛으로 뭐 이런 이상한 애가 있나라고 생각하지 않고 책을 읽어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다음부터 책을 읽으려고 했는데 <laughs> 책을 평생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으니까 <laughs> 책을 어떻게 읽어야 되지? 이렇게 했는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제 어떤 책을 이제 가시고기라는 책을 읽는데 여기서 참 신기한 게 하여간 책을 군대 입영이 뭐 군대에서 책을 읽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그 친구가 알려준 것처럼 이제 책을 그 허리춤에 숨기고 화장실에 가서 화장실에 있을 때는 안 건드리니까 그래서 5분 10분 읽는 걸로 시작해서 책을 읽기 시작해서 하루에 한 페이지, 하루에 다섯 장, 10페이지를 읽기로 마음먹기 때문에 가시고기 280쪽을 읽는데 딱 28일이 걸렸다. 그래서 그거를 끝났을 때 그 기쁨을 잊을 수가 없다라고 하고요. 여기 항해사의 얘기가 나오는데 항해사가 보통 좌측에서 우측으로 아니면 하여간 그 반대쪽으로 이 배의 방향을 돌리는 데 있어서 이게 한 번에 되는 게 아니고 이 28초 동안 전체 방향을 완전히 틀어야지만 이제 그 방향을 바꿀 수가 있게 되는데, 그래서 28초를 넘어가서도 안 되고 <laughs> 그래서 그때까지 이 27페이지 중간 아래 보면 배가 원하는 방향으로 머리를 틀 거라는 믿음으로 계속 돌리는 거, 쉬지 않고. 그래서 믿음과 계속 한다는 거, 쉬지 않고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아무리 상상에 돌린 것 같은데 배는 꿈쩍도 안 하기 때문에 이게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아마 의심할 것 같은데 끝까지 머리가 틀어질 거라는 믿음으로 끝까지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28페이지에 영원히 내 편은 나뿐이다 이렇게 하고 조바심도 나고 도대체 책 한 권 읽어서 뭐가 되겠나 싶었지만 30페이지에 일단 1년만 딱 독서를 해보자 라고 해서 1년이라는 생각으로 하루에 한 권씩을 읽기로 했는데 초과 달성을 해서 520권을 1년 동안 읽고 그때 그 기쁨과 그것이 오늘의 나비 효과를 만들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책은 한 번 읽어도 도대체 기억나는 게 없는데 어떻게 하면 나의 체질을 바꿀까 해서 이 사람이 읽었던 아침형 인간이라는 책에서 체질을 바꾸는데 100일이 걸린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하기로 마음 먹었는데 여기서 생각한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을 이제 받아들여서 이 사람은 거기서 조금 바꿔서 생각한 대로 실행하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이제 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보면 되게 새해 결심 이행률은 되게 모든 실험에 의하면 12%만이 새해 결심을 지키기 때문에 본인은 이제 동사형 인간이 되기로 하고 이제 시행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인생을 바꿀 사람은 오직 자신뿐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시행을 하기로 마음 먹습니다. 그래서 37페이지에 보시면 이 열등감이라는 게 굉장히 나쁘게만 우리가 생각하는데 이 세상에서 모든 사람들이 제가 어디서 본 것 중에는 약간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공통적인 그거 중에 하나가 열등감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안 가진 사람이 없는 하나의 감정이 있다면 그게 열등감이라고 하는데 그 열등감에 대해서 최근에 약간 회자되고 있는 이제 이 아들러의 열등감에 대한 어떤 보상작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열등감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우월 추구를 하게 되고 이 오늘보다 나은 상태가 되기 위한 그 마음가짐을 위해서 열등감이 꼭 필요하다라고 38페이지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비록 난쟁이이지만 내가 난쟁이가 어떻게 위대해질 수 있는가? 거인의 어깨 위에 앉아있는 난쟁이는 그 거인보다도 더 멀리 볼 수 있다라고 해서 나의 약점을 자기 발전의 동력으로 삼으면 결국 열등감 덕분에 내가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고 있습니다.